안녕하세요, 토붕이입니다. 오늘 영상은 시티캣 여기 존버자리 올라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처음에 개구로 올라와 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 앉아서 한 각도를 요정도 떨어지랑 말랑, 그리고 W 점프 빠르게 이렇게, 그리고 열로 올라와 줍니다. 여기랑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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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렇게 갈 수 있어요. 자, 첫 번째 여기, 두 번째 여기, 세 번째 여기 위에, 여기 위 이렇게. 여기는 벽을 타서 올라온 게 아니라 이거는 낑긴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총을 쏘면은 에임이 벌어져요. 벌어진 상태에서 쏘는 거예요. 여기는 그냥 숨어있기용, 이 위에는 그냥 숨어있기용. 그리고 내려와서 이렇게 총 쏘면 됩니다. 이렇게 두두두. 맨 왼쪽에 보시면은 B방 오는 거를 이 틈 사이로 죽일 수가 있어요.
빨리 나와.
이렇게 이렇게.
나타나줘.
자, 보여드릴게요. 한번. 여기 이 자리, 여기서 이렇게 딱 오면은 죽는 겁니다. 자, 표적 세워두고 여기 이렇게 보여요.
First kill! Double kill!
그리고 이제 여기 위치를 상대방 시점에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여기 왼쪽, 오른쪽, 그리고 위에 낑기는 자리 이렇게, 여기랑 이 오른쪽 상대방 시점. 여기 이름들은 다 보이는데 여기 위에 낑기는 자리는 발바닥 살짝 보여요. 살짝. 발바닥 살짝 떨어질랑 말랑 하고 W 스페이스 이렇게 점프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이 자리를 실전에서 쓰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삐롱, 삐롱, 삐롱.
있는 것 같은데?
오,
아이, 미친, 필, 유병재.
아, 뭐 폭이야?
오, 이거 실물로 본다. 우리 하나, 하나 잠수.
우리 잠수라고?
어.
삐숏 하나 더 필. 띠부대 쪽으로.
아, 낚시, 낚시. 바로 왼쪽 낚시에 삼거리.
적배 쪽 둘, 적배 쪽.
얘 실각설, 실각설.
실각설. 나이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얘 삼거리 같은데? 팀 왜 저기 째고 있지? 삼거리 째면 되는데.
<laughs> 어디 보는데? 어디 보는데?
미션 성공.
뭐, 토붕이 어디야?
저기 탔어, 난간.
다운.
나이스. 필 다운, 필 다운.
부대 다운, 부대 다운.
매점 다운, 매점 다운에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체크방 다운.
A 설해도 돼, A 설할 수 있으면 설해줘.
오케이, A 깍두기설, A 깍두기설.
트러플, 트러플. 설할 수 있으면 설해줘.
서령 중 깍두기설.
이따 오른쪽, B 오른쪽, B 오른쪽, B 오른쪽. 정면 왼쪽으로 부대지.
멜빈님 어디 보고 있어? 체크방 보고 있어?
예.
삼거리 보고 있어. 삼거리 보고 있어. 불배봐 말이에요, 세피님.
불배
삼거리, 삼거리 온골, 삼거리 온골.
아, 김어디.
나이스.
이 자리는 약간 무적자리라기보다는 그냥 존버용? 존버용 같습니다. 여기 올라오면은 연습 모드에서 연습 좀 하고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